Chapter 10. 어린 왕자는 아주 작은 별에 도착했어요. 그 별에는 온통 하얀 모피 망토를 두른 왕이 혼자 살고 있었죠. 왕은 매우 위엄 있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하품을 해서는 안 되네. 그러더니 곧 다시 말했어요. 아니, 아니, 하품을 해도 좋네. 나에게는 아주 신기한 일이거든. 왕은 무엇보다 자신의 권위가 존중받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의 명령은 언제나 이치에 맞는 것이어야 했죠. 그는 진짜 권위란 불가능한 것을 강요하지 않는 것이라고 말했어요. 어린 왕자는 해질녘을 보고 싶다고 부탁했지만 왕은 아직 때가 아니네 라며 알맞은 시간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고 했죠. 그리고 왕은 어린 왕자를 정의의 장관으로 임명하려 했지만 그 별엔 재판할 사람은커녕 단 한 마리의 늙은 쥐밖에 없었어요. 결국 어린 왕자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나는 여기서 할 일이 없어. 다시 떠나야겠다. 별을 떠나기 전 어린 왕자는 왕에게 부드럽게 말했어요. 사람들이 당신 말을 따르길 원한다면 그 명령이 꼭 합리적이어야 해요. 그 말을 남기고 어린 왕자는 다시 여행길에 올랐습니다.
이 장에서 생텍쥐페리는 권위와 리더십의 본질을 이야기합니다. 왕은 절대 권력을 가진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의 힘은 현실과 이치에 맞는 범위에서만 의미가 있습니다. 작가는 우리에게 말해요. 누군가를 이끌고 싶다면 그 사람의 상황과 능력을 이해하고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을 부탁해야 한다고요. 또한 어린 왕자가 해질녘을 기다려야 했던 것처럼 모든 것은 때가 되면 이루어진다는 메시지도 담겨 있습니다. 조급해하지 말고 기다림 속에서 의미를 찾으라는 것이죠. 다음 여행에서 어린 왕자는 또 어떤 인연과 이야기를 만날까요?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